사교계의 여왕 ESFJ. 사람들을 이어주는 파티호스트 스타일. UDT, 우리 동네 방위대 멤버. 세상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다 알려줌. 내향 감각 감정 판단형. 분위기 메이커 살리고 살리고 늘 모임의 중심이 됨. 사람들도 몰림. 도와주는 일에 늘 팔 걷고 제일 먼저 나섬. 챙겨주는 것 짱 잘함. 말보다 행동으로 애정을 표현. 그런데 너무 좋기만 좋은 것만 싫고 힘들거나 심각한 것은 무시하는 경향. 세상이 다 무지갯빛만은 아니어요. ESFJ의 꽃은 프리지아, 꽃말은 배려, 신뢰, 우정. ESFJ의 색은 로즈핑크, 따뜻함과 조화 느낌. ESFJ의 커피는 카페라떼, 누구나 편하게 마시는 한 잔. ESFJ의 아이스크림은 밀크 아이스크림, 기본이 주는 포근함. ESFJ의 술은 와인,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 좋은 맛. ESFJ가 좋아하는 영화 장르는 로맨스, 가족 영화, 사람 이야기면 다 좋아. ESFJ의 구호는 모두가 행복한 세상. ESFJ에게 고백은 너 덕분에 내가 편안해. ESFJ에게 선물은 실생활에 바로 쓰는 정성템. ESFJ에게 이벤트는 함께 준비하고 함께 웃는 자리. MBTI 유형은 더 좋고 나쁜 유형은 없습니다. 유형의 다름은 우리의 개성이죠. 다름을 서로 알아주면 서로 더 좋아집니다. 마음의 폭식 제공.